드디어 수원의 이제 마지막 진도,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하는 내용만 이제 남겨두었네요. 사실 개념 설명할 때는 사실은 수원이 제일 쉬워. 가르칠 게 너무 많아. 수투는 이제 우리 뭐 한지 얼마 됐지만 금방 끝나거든? 일사천리로 촥 하고 이제 끝났는데 이 수원은 이게 뭐 개념도 워낙 많고 내용도 많아서 미적분보다 많아. 미적분보다. 오히려 확통보다 많고 기하보다 많고 뭐 이거보다 많은 단원이 없어. 그러니까 수원이 제일 힘들어. 이때가 제일 힘든 거. 드디어 마지막. 자, 일단 이 단원에서 하는 건 두 가지인데 첫 번째 한번 확인해 볼게. 자, 뭘 하냐면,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좀 할게. 자, 수열을 뭐냐면 이거는 근데 첫째 항으로만 하진 않아. 자, 우리가 여기 뭐 내용에는 첫 번째 항 A1과 이웃한 두 항 사이의 관계로 수열을 정의하는 것을, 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 하는데 명백한 표현은 좀 아니고 밑줄을 칠게. 자, 이웃한 몇 개의 항 사이의 관계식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그 식을 이름을 점화식이라고 불러. 점화식. 자, 뭐 용어를 쓰는 경우도 있고 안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니까 야 등차야, 야 등비야 이게 아니라 이웃한 항의 관계를 통해서 수열을 정의하는 방법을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 해서, 자, 그래서 아주 간단한 예 하나만 들어볼게. 자, 실제 시험에 나온 정도 수준입니다. 자, 첫 번째 항이 1이고요. N 플러스 1번째 항을 만들 때 AN에 2배를 하고 1을 더하세요. 그래서 다섯 번째 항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자, 이 정도 문제가 이제 기말고사의 1번 정도의 수준으로 나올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거든. 그러니까 이 식의 의미가 뭐냐면 n번째 항에 2를 곱해서 다음 항을 만드는 게 아니라 2를 곱하고 1을 더해서 다음 항을 만들어라. 그러면 대신에 1을 대입해서 A2는요, 선생님 2 A1에 더하기 1이니까, 자, 1의 2배 더하기라니까 이 친구는 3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구해가는. 근데 이거 사실은 좀 점화식이 간단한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AN을 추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1이고 2배 더하기 1이니까 3이고 2배 더하기 1이니까 7이고 2배 더하기 1이니까 15고 2배 더하기 1이니까 31이고, 저 정답은 바로 31이다. 자, 이런 것이 바로 기본적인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특별한 어떤 하나의 항과 이웃한 항의 관계식인 점화식을 주어지고 뭐 다섯 번째 구해봐라, 여섯 번째 구해봐라 하는 거. 야, 근데 일단 얘기하겠지만 100번째 구하라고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이 수열의 100번째를 구하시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50번째 구하라. 이거 언제 50번 될 것까지 대입을 합니까? 그래서 현재 교육과정은 이렇게 정의된 수열의 n번째 항을 구하는 것은 극히 하지 말라고 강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시험에 나오는 게 한 10번째 이내에 나와 있는 그런 항들만 구하는 게 일단 지금 현재 교육과정의 취지다. 그러니까 솔직히 대입하고 노가다기 때문에 너무 쉬워요. 자, 그래서 이런 수열이 있는데 자, 오른쪽에 볼게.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었던 여러 가지 등차 등비 수열도 귀납적 정의를 할 수 있는데, 자, 이건 그냥 내용으로 좀 보세요. 자, 우리가 지금 방금처럼 점화식이 주어지면 대입을 하는 게 기본인데, 만약에 등차 등비 수열도 그러면 대입을 하느냐? 그렇진 않다는 얘기고, 자, 요거에 대한 예를 한번 적어볼게. 예입니다. 자, 첫 번째 항이 1이고 an 더하기 1이 an에 더하기 3이라고 돼 있으면 그럼 이것도 대입을 하느냐? 이건 의미를 이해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보세요. 임의의 n번째 항에 3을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나온다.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는 얘기는 바로 아, 이거 공차가 3이 되게 된다는 얘기고, 이건 대입이 아니라 등차 수열 일반항 공식에 의해서 이렇게 일반항을 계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입니다. 괜찮아요? 자, 이건 뭐냐? 선생님, 이거는 자, 총항이 2고 an 플러스 1이 자, 3 곱하기 n. 그 이것도 대입을 하느냐? 아니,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다는 얘기는 임의의 n번째 항에 3을 곱해서 다음항을 만든다? 아, 이거 공비가 3인 등비수열이구나. 그래서 an을 계산할 때는 바로 2로 시작하는 3을 계속 곱하는 등차와 등비 정도는 보고 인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밑에 있는 이 두 가지식은 바로 뭐냐? 밑에 있는 이 두 가지식은 바로 뭐냐? 밑에 있는 두 가지식은 바로 뭐냐? 자, 우리가 꼭 두 개의 이웃한 항이 아니라 자연수 n에 대해서 임의의 세 항, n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과 n 플러스 2번째라고 해서 이웃한 세 개 항에 대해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가운데 거의 두 배가 양옆에 거의 합이면 등차라는 걸 인지해 주셔야 되고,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가운데 거 제곱이 양 옆에 거의 곱이 되게 된다면 자, 이것은 바로 등비수열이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저런 밑줄 친 식이 보이면 대입이 아니라 눈치채야 된다고. 아, 등차구나. 저건 등비구나. 자, 이런 것들을 눈치채주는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근데 밑에 보니까 갑자기 h를 구하시오 동그라미 1번, 2번, 3번 있어서 선생님이 나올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점화식 3개의 예를 적어줄 테니까 우리가 뭐 요거 설명하고 뒷부분에 조금 한 다음에 세 가지 자주 나오는 표현 적어줄 테니까 이따가 한번 h를 한번 같이 한번 구해보자고. 샤샤샤샤샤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an 플러스 1이 자, 방금 얘기했던 거랑 좀 유사한 케이스긴 하긴 한데, 자, n 플러스 1분의 n 곱하기 an이고 첫 번째 항이 2라고 했을 때 한번 일곱 번째 항을 구해보시고, 자, 두 번째 뭘 할 거냐면 쌤 case by 다르대. An이 홀수면 1을 뺀 다음에 반으로 나눠주고, 자, an이 짝수면 an에 더하기 3을 더해주세요. 그러니까 an의 상황에 따라서 그 다음 항을 만드는 방법을 다르게 할 수도 있는 거라는 얘기지. 자, 그래서 이거는 첫 번째 항을 얼마라고 할 거냐면 첫 번째 항을 자, 5라고 했을 때 한번 일곱 번째 항을 한번 보자. 준범아, 졸면 안 되지. 내가 지금 너를 깨우려고 지금 신발을 살짝 벗었다가 이렇게 이걸로 휙. 어? 잘 맞힐 수 있어요? 얼마 전에 보니까 런닝맨에 그런 거 나오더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는 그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저게 어렵나 그렇게? 시도하게 만들지 마시고, 알겠죠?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an 플러스 1이 번호를 기준으로 n이 3의 배수일 때와 자, n이 3의 배수가 아닐 때로 구별을 해서 자, 3의 배수면 an에 더하기 5를 하고 자, 3의 배수가 아니면 2배를 통해서 계산하는 자, 요래서 마찬가지로 첫 번째 항은 얼마를 기준으로 뭐 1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그래서 이거의 일곱 번째 항을 지금 한번 바로 구해보세요. 자, 우리가 이제 규칙을 좀 나열하고, 그죠? 나열해서 이제 형태를 보면 일곱 번째 정도면 물어볼 수 있는 거야. 70번째는 좀 아니지만. 자, 원래 선생님이 그거를 갖고 왔었어야 되는 건데. 자, an 플러스 1이 n 플러스 1 더하기 a 뭐. 자, 촬영을 이걸로 하기 때문에 이걸로 다시 좀 정리를 해놓고. 자, 뭐 사실은 뭐 계산을 다 해봐도 되고 뭐 그냥 눈으로 나열할 수 있는 경우면 나열하는 것도 괜찮겠지. 자, 그래서 내가 an이라 적어보고 띵띵 2로 시작을 하는 건. 자, 같이 한번 어떻게 좀 해볼까요? 시간을 좀 줘요? 야, 니네는 계속 해. 나는 그냥 칠판 하고 있을게. 나 보지 말고, 그지? 자, n 대신에 1 넣으면 두 번째 항은 2분의 1 곱하기 이거니까 1. 자, 2 대입하면 3분의 2.
3 대입하면 4분의 3을 곱해줘야 되니까 2분의 1. 5분의 4를 곱해야 되니까 5분의 4니까 5분의 2. 자, 그 다음에 6분의 5를 곱해야 되니까 3분의 1. 7분의 6을 곱하니까 7분의 2. 자, 이것이 바로 일곱 번째 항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AN을 나열해 보면은 5로 시작을 하고 홀수네 1 빼고 나서 2다 5고 9고, 자, 여기 반복이 되겠죠? 1, 2, 3, 4, 5, 6, 7. 자, 이 친구는 AN이 1로 시작을 하는데, 자, 그러니까 2배에서 2, 세 번째 항을 만들 때 4, 그 다음에 9, 28, 36, 그 다음에 41. 5, 3, 4, 5. 자, 요렇게 이제 일곱 번째 항들을 자, 대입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 자, 야, 근데 이제 뭐 2번 같은 케이스는 좀 해봤어? 내가 너무 스포를 해버렸니? 문제 적기 바쁜데? 그럼 좀 해보세요. 아, 이미 너무 스포를 해버린 것 같지만. 자, 선생님 문제 적기 바빠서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거 다 못했다. 자, 조금만 얘기하고 이제 증명 관련된 부분도 개념 설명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요 점화식에 관련된 부분만 일단 먼저 좀 설명을 하고. 자, 어떻게 쌤이랑 좀 같은 거 나왔습니까? 자, 쌤이 뭐 대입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줘야 되는데, 자, 항의 컨디션에 따라서 이제 어떤 룰을 적용하느냐가 달라질 수 있는 거고, 대입하는 n값이 3의 배수냐 배수가 아니냐에 따라서 다음 항을 만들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 n 대신에 1을 대입할 땐 이 룰을 적용하라는 거야. n 대신에 1을 대입할 때. n 대신에 2를 대입할 때도 요거. 근데 n 대신에 3을 대입해서 세 번째 항에서 네 번째 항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해라? 이렇게 5를 더해라. 그래서 2배하고 2배하고 5도 하고 2배하고 2배하고 5도 하고 2배하고 2배하고 5도 하고. 근데 물어볼게. 이거 100번째 물어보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아, 상식적으로 안 되겠잖아. 근데 요거 100번째 물어보면 돼, 안 돼? 얘들아, 이거 100번째 갖고 물어보면 돼, 안 돼? 야, 5, 2, 아, 대답을 좀 해, 이씨, 어린 놈. 5, 2, 5, 2, 5, 2 반복이 되니까 100번째는 2겠고 2013번째는 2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패턴이 반복이 되는 경우들은 문제에서 갑자기 100번째 물어볼 수 있거든?
근데 문제가 야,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물어보면 아, 이런 문제일 것이고 갑자기 개념 없이 100번째 물어보면 아, 이거는 나열하다 보면 규칙이 보이기 때문에 물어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친구도 사실은 팩트 체크를 좀 해보면은 사실 3분의 1이지만 약분을 안 하면 6분의 2고 약분을 안 했다면 4분의 2고 약분을 안 하고 2분의 2라 쓸 수 있겠고 요거 사실 1분의 2라고 쓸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를 나열한 다음에 갑자기 100번째 물어보면 어, 이상하다. 규칙이 있다는 얘기인가? 그래서 이런 놈들은 우리가 일반항을 뭐라고? n분의 2로 추론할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알겠지? 그럼 이런 것들도 뭘 1000번째, 100번째 물어볼 수 있는 거겠구나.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뭐냐에 따라서 니네가 반응을 좀 해줘야 돼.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다섯 번째 물어보면 막 규칙 없어. 그냥 노가다. 근데 10번째 넘어서 막 100번째, 50번째 물어보면 나열하다 보면 규칙이 분명히 보일 것이다. 됐습니까? 자, 뒤로 넘어가서 이제 유형을 몇 개 좀 설명할게. 자, 뒤로 넘어가면 뭐가 좀 많죠. 공간도 좀 많이 돼 있는데. 자, H 이제 구해봤고. 자, 여러 가지 수열의 귀납적 정의 중에 사실은 여기까지가 이제 한계입니다. 자, 밑에 있는 문제 바로 한번 볼까요? 선생님, 선 넘는 거 아니에요? 40번째 항까지 한번 구해라. 40번째 항을. 자, 우리가 an 더하기 1이, 이게 글씨가 좀 잘 안 보이니까 좀 크게 써볼게, 다시. 자, 첫 번째 항이 1이고 a의 n 더하기 1이 an 플러스 2n 빼기 1인 상황에서 40번째 항을 구하는 거는, 그럼 우리가, 야, 좀만 집중해줘, 준범아. 야, 우리가 40번째는 분명히 규칙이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건 규칙이 없어. 근데 어떻게 40번째를 구하라는 거냐? 자, 보세요. N에 관한 식을 더해서 다음 항을 만드는 점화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그 방법을 좀 기억하자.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n 대신에 1을 집어넣고 2를 집어넣고 39까지 집어넣은 다음에 일괄적으로 더하는, 자, 축차 대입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번호가 큰 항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이 교육과정이냐 아니냐를 또 논하는데 배재고는 나왔으니까, 배재고는 실제로 나오니까 딴 학교 나올 수 있는 얘기고. 자, 두 번째 항이요. 첫 번째 항 더하기 1입니다. 세 번째 항이요. 두 번째 항 더하기 3입니다. 하나만 더. 네 번째 항은요. 세 번째 항 더하기 5고요. 39를 대입하면 40번째 항은 39번째 항에, 자, 39에 2배면 78이고 79죠? 자, 더하기 79가 돼서 얘네들을 한 번에 더하게 되면, 자, A2랑 A2랑 사라지고 A3, A3 사라지고 A4, A 사라지고 이렇게 사라져서 결과적으로 A의 40은 A1에 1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다다다다 해서 79까지 합이구나. 근데 첫 번째 항 분명히 1이라고 얘기를 했고, 자, 1부터 79까지는 1과 79의 평균 곱하기 개수인 39개를 곱해주시면, 자, 우리가 이건 나열이 아니라 이렇게 번호가 큰 항들도 그 값을 자, 구할 수 있는 거구나. 자, 이렇게 좀 이해해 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아무 때나가 아니에요. n에 관한 식을 더해서 다음항을 만드는 경우만. 자, 그럼 오른쪽은 뭐냐? n에 관한 식을 곱해서 다음항을 만드는 경우. 자, 오른쪽 문제는 선생님이 여기다 그럼 적어볼게요. 이렇게 그냥. 자, n에 관한 식을 곱해서 다음항을 만드는 첫 번째 항이 얼마냐면 2고, an 더하기 1이 n 더하기 2에 n에 an인 경우, 자, 50번째 항. 아, 이 친구도 좀 살짝 선을 넘으려고 하는데 50번째는 어떻게 구하냐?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야, 봐봐. n에 관한 식을 이거 하고 이제 좀 뭐 쉬도록 할 텐데, 숫자를 더해서 다음항을 만들면 등차지? 숫자를 곱해서 다음항을 만들면 등비지? 그럼 그거와 유사하게 n에 관한 식을 더해서 다음항을 만들거나 n에 관한 식을 곱해서 다음항을 만드는 경우 정도만 이렇게 번호 큰 거를 규칙을 나열하지 않아도 물어본단 말이지. 다시 한번 얘기할게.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그 점화식이 진짜 뭐 아무런 그지같이 생긴 거여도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물어보는 건 불법이 아니야. 근데 40번째, 50번째, 100번째 물어보려면 방금 전에 있었던 것처럼 뭔가 규칙이 있거나 나열을 했을 때 규칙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 정도만 물어봐야 되는데, 요 두 가지 케이스는 나열을 해도 규칙이 안 보여요. 근데 물어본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별도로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 n에 관한 식을 더하는 거랑 곱하는 것만. 시작할게. 52 궁금하다고. 자, 1 대입하고 2 대입하고 3 대입하고 다다다다 해서 마지막에 49까지 대입을 해야 딱 50이 나올 것 같아. 자, 1 대입하면 A2는요 3분의 1 곱하기 A1, A3은요 4분의 2 곱하기 A2, 자, A4는요 5분의 3 곱하기 A3. 그래서 마지막 49 집어넣으면 A의 50이 바로 뭐가 되게 되냐면 49 넣었지? 자, 51분의 49 곱하기, 자, A의 49가 바로 N 대신에 49를 집어넣은 결과고, 이번엔 이놈들을 전부 다 한꺼번에 더하는 것이 아니라 일괄적으로 전부 다 뭐하냐? 곱하기랍니다. 아까 더하기였고. A2, A2 3, 3.
자, 남는 건 바로 A50과 A1과 이 많은 분수들. 그래서 50번째 항은 3분의 1 곱하기 4분의 2 곱하기 5분의 3 곱하기 2, 2, 2 해서 51분의 49고, 자, 초항은 2라고 했으니까, 자, 마지막에 2번 곱해주자. 초항 2번 곱해주자. 약분이 되네요. 3, 3 약분이 되네요. 4, 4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왼쪽 위에 두 개가 남으니까 오른쪽 두 개 남겠구나. 다 약분 되고 말이지. 50까지 남겠구나. 자, 정답은 그래서 1 곱하기 2를 50 곱하기 51로 나눈 다음에, 자, 곱하기 2를 한 것이 바로 50번째 항이구나. 그럼 이것도 일반항을 구하려면 사실 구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정도까지는 좀 해야 돼. 응? 이것보다 더 만약에 그지 같은 거에 막 20번째, 40번째 물어보면 그건 좀 안 돼. 이게 진짜 마지노선이야. 마지노선. 더 이상 물러날 수 없어. 결론 낼게. 자, 점화 시간당 기본적으로 대입을 통해서 다음 항을 추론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추론이 필요 없고 번호가 좀 크면 추론을 해야 돼. 그래서 나열하다 보면 규칙이 분명히 보일 거야. 확인해 주시고, 근데 이런 n에 관한 식을 더하는 거나 곱하는 거는 나열이 아니라 방법적으로 번호 큰 항들을 구할 줄 좀 알아야 된다. 뭐 그 정도까지가 일단 선생님이 설명하고 싶은 개념의 이제 첫 번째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뭐 설명한 지 지금 뭐 몇 분 안 돼서 뭐 좀 끊긴 좀 애매하긴 하지만 좀 끊고 갈게요. 쉬는 시간.